안녕하세요. 캡틴 스포츠 분석 프리뷰입니다. 스포츠 토토 혼자 분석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조금 더 쉽게 분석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매일 업데이트되는 자료 및 막대한 정보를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1.12-20 V-리그 남자부 현대캐피탈 OK저축은행 해시태그 홈팀 현대캐피탈 8승 6패. 현대캐피탈은 직전 경기 1216 원정에서 대한항공 상대로 0-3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211 원정에서 삼성화재 상대로 3-1 승리를 기록했다. 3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블로킹 4-5, 서브 2-4, 범실 23-14의 결과 허수봉 21득점, 60%의 공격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올렸고 레오 18득점, 56.2%도 꾸준히 득점에 가담했지만 1, 2세트 모두 듀스까지 가는 접전에서 결정적인 순간 범실과 공격 실패가 이어지며 흐름을 내준 경기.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 두 자릿수 득점자가 나오지 않았으며 부상 선발 복귀전을 치른 황승빈 세터가 리듬과 경기 흐름 파악에서 2% 아쉬움이 나타난 상황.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는 2연승 흐름 속에 4승 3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OK저축은행 8승 7패. OK저축은행은 직전 경기 1217홈에서 우리카드 상대로 3-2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212 홈에서 대한항공 상대로 3-0 승리를 기록했다. 3연승 흐름 속에 블로킹 11-11, 서브 2-2, 범실 31-28 결과 디미트로프가 20득점으로 공격과 블로킹에서 해결사 역할을 했고 정광인도 18득점으로 공수 균형을 보탰던 경기. 송희채 17점와 박창성 11점까지 고르게 득점에 가담했으며 서브가 살아나며 수비와 연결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진 상황. 또한 이민규 세터의 뚝심도 인상적이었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3연패 흐름 속에 2승 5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올 시즌 2차전 맞대결에서는 현대캐피탈이 원정에서 2-3 패배를 기록했다. 블로킹 15-8, 서브 5-5, 범실 30-26의 결과. 올 시즌 2연패 최근 3연패 결과. 해시태그 배팅 추천. 현대캐피탈은 직전 대한항공전 패배로 연승이 끊겼지만 세트 내용은 접전이었고 홈으로 돌아와 반등을 노린다. 허수봉과 레오의 공격 효율은 유지되고 있으며 황승빈 세터의 경기 감각도 회복 단계에 있다. 반면 OK저축은행은 3연승 흐름이지만 원정 3연패로 원정 경기력에 기복이 심했고 디미트로프가 체력적인 문제점을 직전 경기에서 보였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현대캐피탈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핸디캡 현대캐피탈 승리. 2.12-20 V-리그 여자부 흥국생명 페퍼저축은행. 해시태그 홈팀 흥국생명 7승 8패. 흥국생명은 직전 경기 1216 원정에서 대전 정관장 상대로 3-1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211 원정에서 한국도로공사 상대로 2-3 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블로킹 9-5, 서브 9-3, 범실 20-24의 결과 레베카의 11득점과 공격에서 중심을 잡았고 정윤주 16득점과 결정적인 순간마다 오픈 공격을 성공시키며 승부를 마무리했던 경기. 미들 블로커 피치 13득점과 이다현 9득점이 블로킹 7개를 합작하며 중앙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줬으며 3세트 원포인트 서버로 투입된 박수현은 서브 에이스 2개를 기록하며 팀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기폭제가 되어준 상황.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는 4승 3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페퍼저축은행 6승 9패. 페퍼저축은행은 직전 경기 1217홈에서 IBK기업은행 상대로 0-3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212홈에서 대전 정관장 상대로 1-3패배를 기록했다. 7연패 흐름 속에 블로킹 4-4, 서브 2-8, 범실 14-15의 결과 경기 내내 리시브가 흔들리며 서브 공략에 고전했고 공격 전개에서도 어려움을 겪었던 경기. 1세트와 2세트에서 초반부터 끌려가며 흐름을 내줬고 3세트에서는 잠시 리드를 잡았지만 중반 이후 다시 역전을 허용했던 상황. 조 26점과 시마무라 11점과 분전했지만 팀 전체의 리시브 불안과 수비 조직력 저하를 극복하지는 못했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5연패 흐름 속에 1승 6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올 시즌 2차전 맞대결에서는 흥국생명이 원정에서 1-3 패배를 기록했다. 블로킹 13-13, 서브 1-2, 범실 15-25의 결과. 2연패 최근 5경기 2승 3패 결과. 해시태그 배팅 추천. 흥국생명은 직전 경기에서 연패를 끊으며 공격과 블로킹에서 균형 잡힌 모습을 되찾았다. 레베카와 정윤주를 중심으로 득점 루트가 안정됐고 중앙에서 피치와 이다현의 존재감도 뚜렷하다. 반면 페퍼저축은행은 7연패 속에 리시브 불안과 원정 5연패가 이어지고 있다. 1라운드의 상승세와 달리 2라운드에서 흔들리며 분위기와 자신감이 떨어진 페퍼저축은행의 현주소가 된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흥국생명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오버. 3.12-20 WKBL 하나은행 KB스타즈. 해시태그 홈팀 하나은행 7승 2패. 하나은행은 직전 경기 1217 원정에서 BNK썸 상대로 66-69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213 홈에서 삼성생명 상대로 74-67 승리를 기록했다. 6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42-44, 3점슛 4-8, 범실 7-6의 결과 4쿼터 14-6 들어 공수 밸런스를 회복하며 끈질긴 추격전을 펼쳤지만 결정적인 한방이 부족했고 결국 접전 끝에 패배를 받아들여야 했던 경기. 지난 31득점, 11리바운드에 분전했지만 이즈마 사키 12득점의 야투 효율성에 아쉬움이 있었고 정혜림은 31분여 출전 시간 동안 무득점으로 침묵했던 상황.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는 4연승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KB스타즈 5승 4패.
KB스타즈는 직전 경기 1215 홈에서 삼성생명 상대로 66-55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212 원정에서 우리은행 상대로 54-59 패배를 기록했다. 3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35-35, 3.9-5, 범실 11-17의 결과 6경기 연속 결장하고 있던 박지수의 득점, 1어시스트, 1리바운드가 4분 28초 출전 시간 밖에 소화할 수 없는 몸 상태였지만 박지수의 복귀는 팀 동료들의 사기를 끌어올리는데 큰 힘이 되어줬고 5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고른 활약을 보여준 경기. 허예은 15득점, 8어시스트의 본인의 득점뿐 아니라 팀 동료들의 찬스를 부지런히 만들어줬고 강이슬 14득점, 11리바운드의 팀의 중심을 잡아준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2연패 흐름 속에 2승 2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올 시즌 1차전 맞대결에서는 하나은행이 원정에서 67-57 승리를 기록했다. 리바운드 49-39, 3점슛 6-9, 범실 14-5의 결과 KB스타즈는 박지수가 결장한 경기였다. 최근 5경기 2승 3패 결과. 해시태그 배팅 추천. 하나은행은 홈 4연승을 기록 중이지만 직전 경기에서 연승이 끊기며 외곽 효율과 마무리에서 아쉬움을 남겼다. 지난해 의존도가 높은 공격 흐름도 부담이다. 반면 다음날 원정에서 BNK썸을 만나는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는 KB스타즈는 박지수 복귀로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고 허예은과 강이슬을 중심으로 공격 분산이 이루어지고 있다. 특히 박지수가 지난 복귀전보다는 출전 시간을 늘리는 가운데 컨디션도 올라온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KB스타즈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승호패 구간호 4.12-20 KBL 서울 SK 서울 삼성. 해시태그 홈팀 서울 SK 12승 10패 KBL. 서울 SK는 EASL 일정이었던 직전 경기 홈에서 우츠노미야 브렉스 상대로 84-78 승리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1214 원정에서 수원 KT 상대로 75-68 승리를 기록했다. EASL 조별리그 A조에서 2승 1패를 기록 중이며 리그 일정에서는 연승 흐름. 자밀 워니가 득점과 리바운드, 어시스트 전반에서 중심 역할을 했고 데릴 멀로 역시 골밑과 외곽에서 안정적인 활약을 보였던 경기. 또한 리그 일정 수원 KT 상대로는 김낙현 10득점이 외곽과 2대2 공격을 통해 경기를 조율했고 자밀 워니 10득점, 10어시스트, 13리바운드는 트리플 더블을 기록하는 가운데 페인트 존에서 다양한 패턴으로 안정적인 득점을 이어가며 중심축 역할을 하며 승리를 가져왔다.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는 3연승 흐름 속에 6승 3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서울 삼성 9승 12패. 서울 삼성은 직전 경기 1213 원정에서 울산 모비스 상대로 84-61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210 원정에서 한국가스공사 상대로 76-80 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45-25, 3점 10-9, 범실 13-7의 결과.
앤드류 니콜슨 20득이 1옵션의 역할을 다하며 꾸준히 득점을 책임지며 흐름을 지탱했고 이근희의 3점슛 34위 승부처의 연속으로 터진 경기. 케렘 칸터 18득점, 11리바운드가 골밑을 사수하는 가운데 수비 강도도 크게 올라가며 상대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면서 전반전 30-36의 엘세를 뒤집을 수 있었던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4승 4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서울 SK가 원정에서 75-67 승리를 기록했다. 최근 5경기 4승 1패 결과. 해시태그 배팅 추천. 다음날 홈에서 울산 모비스를 만나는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는 서울 SK는 최근 EASL과 리그를 병행하는 일정 속에서도 2연승을 기록하며 흐름이 좋다. 자밀 워니가 트리플 더블급 활약으로 중심을 잡고 있고 먼로와 김낙현의 조화도 안정적이다. 홈에서는 3연승을 달리며 경기 운영 완성도가 높다. 반면 서울 삼성은 직전 승리로 분위기를 끌어올렸지만 원정 기복과 상대전 열세가 부담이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서울 SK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승호패 구간 후 5.12-20 KBL 대구 한국가스공사 안양 정관장. 해시태그 홈팀 대구 한국가스공사 7승 15패. 대구 한국가스공사는 직전 경기 1218 원정에서 부산 KCC 상대로 84-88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215 홈에서 울산 모비스 상대로 73-76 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 흐름 속에 리바운드 32-33, 3점 10-8, 범실 10-11의 결과. 닉 퍼킨스 13득점과 김준일 16득점의 더블 포스트를 활용해 득점과 공격 리바운드에서 존재감을 보였고 라건 아이 13득점의 활약도 준수했지만 중요한 순간마다 턴오버가 나왔고 상대의 외곽슛을 제어하지 못한 경기. 결정적인 순간의 득점 연결과 마무리에서 아쉬움을 남겼으며 결국 마지막 고비를 넘지 못하며 최근 2경기 연속 접전 끝에 패배를 기록했다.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는 4승 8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안양 정관장 14승 8패. 안양 정관장은 직전 경기 1217 원정에서 울산 모비스 상대로 66-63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214 원정에서 부산 KCC 상대로 76-103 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26-29, 3점 슛 4-6, 범실 12-12의 결과. 전반전 24-36 출발은 불안했지만 박지훈 22득점과 조니 오브라이언트 20득점을 중심으로 버텼고 3쿼터 22-18부터 수비 강도를 끌어올리며 추격의 발판을 마련한 경기. 4쿼터 20-9에서는 끈질긴 대인 수비와 리바운드 집중력으로 현대모비스 공격을 일단 정지시키고 역전을 만들어낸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7승 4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한국가스공사가 홈에서 67-80 패배를 기록했다. 3연패 최근 5경기 1승 4패 결과.
해시태그 배팅 추천. 한국가스공사는 최근 2경기 연속 접전 패배로 마무리 집중력에서 아쉬움이 남고 있고 홈에서도 안정적인 흐름을 만들지 못하고 있다. 반면 안양 정관장은 직전 경기에서 수비 강도를 끌어올리며 역전승을 만들어냈고 박지훈과 조니 오브라이언트를 중심으로 승부처 대응력이 확실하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안양 정관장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승호패 구간 후 6.12-20 WKBL 삼성생명 신한은행. 해시태그 홈팀 삼성생명 3승 6패. 삼성생명은 직전 경기 1215 원정에서 KB스타즈 상대로 55-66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213 원정에서 하나은행 상대로 67-74 패배를 기록했다. 3연패 흐름 속에 리바운드 35-35, 3점슛 5-9, 범실 17-11의 결과. 이해란이 20득점 8리바운드로 분전했지만 초반부터 KB스타즈의 빠른 볼 순환과 외곽포에 끌려갔던 경기. 3쿼터에 실책이 늘며 추격 동력을 잃었고 4쿼터에도 흐름을 되찾지 못했던 상황. 무엇보다 3점 슛을 많이 허용했고 스위치 수비 대응이 미흡했던 점을 가장 큰 문제로 남았던 패배의 내용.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는 1승 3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신한은행 2승 7패. 신한은행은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직전 경기 1214 홈에서 우리은행 상대로 44-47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213 홈에서 BNK 썸 상대로 61-63 패배를 기록했다. 3연패 흐름 속에 리바운드 52-38, 3점 슛 2-4, 범실 12-4의 결과. 미마 루이가 10득점을 올렸지만 공격 지원이 전반적으로 부족했고 전반전 26-19까지는 수비 집중력으로 리드를 잡았으나 3쿼터 10-20 들어 공격 흐름이 끊기며 역전을 허용한 이후 추격에 실패한 경기. 수비 조직력은 나쁘지 않았지만 3점 슛 성공률 7% 227에 그치는 가운데 약속된 플레이 이행에서 부족함이 나타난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1승 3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올 시즌 1차전 맞대결에서는 삼성생명이 원정에서 65-58점 반전 32-26 승리를 기록했다. 리바운드 34-40, 3점 슛 3-6, 범실 7-11의 결과. 3연승 최근 5경기 3승 2패 결과. 해시태그 배팅 추천. 삼성생명이 3연패 흐름이지만 홈에서 분위기 반전을 노릴 수 있는 경기다. 상대전에서 강점을 보여준 이해란을 중심으로 한 공격 옵션은 유지되고 있으며 직전 맞대결에서도 수비 집중력과 경기 운영에서 우위를 보였다. 반면 신한은행은 3연패 속에 극심한 외곽 부진이 이어지고 있고 원정에서도 반등 계기를 찾지 못하고 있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삼성생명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승호패 구간 후 7.12-20 KBL 부산 KCC 고양 소노.
해시태그 홈팀 부산 KCC 13승 8패. 부산 KCC는 직전 경기 1218 홈에서 한국가스공사 상대로 88-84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214 홈에서 안양 정관장 상대로 103-76 승리를 기록했다. 4연승 흐름 속에 리바운드 33-32, 3점슛 8-10, 범실 11-10의 결과 최준용, 장재석, 송교창의 결장으로 스몰 라인업을 가동했지만 허웅 23득점이 외곽에서 공격의 중심을 잡았고 숀 롱이 18득점 10리바운드의 골밑에서 수비와 리바운드로 버팀목 역할을 해냈던 경기. 허훈 7득점, 13어시스트의 팀 동료들의 찬스를 부지런히 만들어주는 가운데 윌리엄 나바로는 중요한 순간 득점과 활동량으로 흐름을 끌어왔고 수비 이후 리바운드와 속공으로 연결되는 장면이 반복되며 마지막에 웃을 수 있었던 상황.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는 4연승 흐름 속에 5승 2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고양 소노 8승 14패. 고양 소노는 직전 경기 1216 홈에서 수원 KT 상대로 85-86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214 홈에서 창원 LG 상대로 75-80 패배를 기록했다. 3연패 흐름 속에 리바운드 32-35, 3점슛 13-8, 범실 12-5의 결과 케빈 캔바오가 12득점, 10어시스트, 네이던 나이트가 18득점, 15리바운드를 기록하는 가운데 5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지만 종료 0.8초 전 파울로 자유투를 내주며 1점 차 패배를 기록한 경기. 4쿼터 초반 정희재의 파울아웃 이후 수비 로테이션이 흔들렸고 4쿼터에 분전했지만 루키 빅 맨 강지훈의 경험 부족에서 나온 실책이 아쉬움으로 남았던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4연승 흐름 속에 5승 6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부산 KCC가 홈에서 74-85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5경기 3승 2패 결과. 해시태그 배팅 추천. 다음날 홈에서 수원 KT를 만나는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는 부산 KCC는 최준용, 장재석, 송교창의 부상으로 스몰 라인업을 가동할 수밖에 없다. 고양 소노가 높이 싸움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주도권을 쥐고서 경기를 풀어나갈 것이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고양 소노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승오패 구간호.
스포츠 분석 혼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막대한 자료와 팁을 무료로 공유해드리오니 함께 적중률을 올려봅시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